그레고르 잠자는 어느 날 아침 일어났을 때 흉측한 벌레로 변해 있었다. 출근을 위해 7시 기차를 타야 했지만 몸이 일으켜지지 않았다.
그레고르야, 6시 45분이다. 안 떠날 거니?
그레고르는 대답을 했지만 고통스러운 찍찍 소리만 났다. 뒤이어 아버지와 여동생도 방문 앞으로 왔다. 그레고르는 다리 하나하나를 움직여보며 일어나려고 했다.
7시 15분이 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어도 침대에서 일어나야 해. 그렇지 않으면 매장에서 어찌된 영문인지 물어보러 올 거야.
그레고르가 상반신을 침대 밖으로 꺼내고 있는데 매장에서 지배인이 찾아왔다.
밤새 안녕한가, 잠자군?
그 애는 몸이 편치 않아요.
대단한 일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사꾼들은 약간 몸이 불편한 것쯤은 장사를 생각해서 번번이 그냥 참고 넘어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가 일자리를 잃으면 사장이 빚을 독촉하며 부모를 박해할 것이다. 그레고르는 자기 가족을 저버릴 생각은 조금도 안 했다.
대관절 무슨 일인가? 자네의 지위도 아주 확고부동한 것이 아닐세. 최근 근무 성적은 만족할 만한 것이 못돼.
즉시 문을 엽니다. 몸이 약간 불편해서 다시 말해 현기증이 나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막 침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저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지배인님. 저희 부모님을 나무라지 마십시오. 지배인께서 지금 저에게 하는 비난은 죄다 터무니없습니다. 아마 제가 보낸 최근의 주문서를 읽어보지 않으셨나 봅니다. 아무튼 8시 차로는 떠나겠습니다.
허둥지둥 말을 쏟아내고 그레고르는 장롱에 의지해 일어나 문을 열고 지배인과 이야기를 하려고 했다. 서두르면 8시에는 정말로 정거장에 닿을 것이다.
한마디라도 알아들으셨습니까?
저 애가 심하게 아픈 모양입니다.
짐승 목소리였습니다.
그레고르는 문으로 몸을 던져 문에 의지한 뒤 똑바로 일어나서 입으로 열쇠 구멍에 꽂힌 열쇠를 돌려 문을 열었다. 그레고르가 보이자 지배인은 뒷걸음치며 쏘쌀같이 달아나 버리고 어머니는 놀라서 주저앉았다. 아버지는 발을 쾅쾅 구르고 시싯 소리를 내며 위협했다. 그레고르는 뒷걸음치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 천천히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 그가 뒤로 가다 방문에 끼자 아버지는 세찬 발길질로 그를 방 안으로 날려버렸다. 저녁이 되어서야 혼수 상태에서 깬 그레고르는 방 밖에 마련되어 있는 우유를 먹으려고 했으나 역하게 느껴졌다. 그레고르는 무의식적으로 장의자 밑으로 기어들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했다. 다음날 아침 누이는 들어와 그가 남긴 우유를 발견했다. 누이는 반쯤 상한 야채, 저녁 식사를 하고 굳은 소스가 묻은 뼈다귀, 맛없는 치즈 한 조각, 마른 빵 하나, 버터 바른 빵 하나를 두고 나갔다. 그는 치즈를 먹으며 만족감에 눈물을 흘리고 상한 야채와 굳은 소스를 먹었다. 신선한 음식은 맛이 없고 냄새조차 견디기 힘들었다. 그렇게 날마다 누이 동생은 음식을 두고 갔다. 그는 옆방에서 들리는 가족들의 대화를 귀 기울여 들었다. 아버지는 가족들과 전체 재산 상태를 이야기하였는데 사업으로부터 남은 돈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이다. 사업의 불운으로 그레고르는 외판사원이 되어 가족을 위해 돈을 벌었다. 그레고르의 돈으로 식구들의 낭비를 감당할 수 있었다. 음악을 몹시 사랑하는 누이 동생을 내년에 음악 학교에 보내는 것도 남모르는 그레고르의 계획이었다. 사업 후 남은 돈이 이자가 붙어 약간 증식되었고 다달이 그레고르가 가져온 돈도 남김없이 모여져 소자본이 되었다. 그레고르는 기뻐하며 열성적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남은 돈으로 아버지가 시장에게 진 빚을 갚아나갈 수도 있었고 그랬다면 그가 이 직책에서 벗어날 그날이 훨씬 앞당겨졌을 것이다. 그러나 그 돈으로는 한 해밖에 살 수 없다.
늙은 부모님과 어린 누이 동생이 돈을 벌어야 한단 말인가?
그레고르는 수치와 슬픔으로 몸이 뜨거워졌다. 그레고르가 변신한 지도 한 달이 흘렀는데 그동안 부모는 누이 동생을 전적으로 인정해 주었다. 누이 동생은 그가 자유롭게 기어 다닐 수 있도록 가구들을 빼내야 한다고 하였다. 그러나 그 일은 혼자 할 수 없어 어머니와 함께 해야 했다. 어머니가 온다는 생각에 기뻤지만 그를 처음 보는 어머니를 배려해 그레고르는 호청 이불을 뒤집어 쓰고 숨었다. 누이 동생은 그가 보이지 않는다고 안심하고 어머니를 방으로 끌어들였다. 가구들을 다 옮기고 장롱이 하나 남았는데 어머니가 말하였다.
우리가 가구를 치워버림으로써 그 애가 회복되리라는 희망을 아주 저버리고 그를 함부로 내팽개쳐 두겠다고 시위하는 것 같지 않니? 그레고르가 돌아오면 모든 것이 변함없다고 느끼도록 방 상태를 전과 똑같이 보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구나.
그레고르는 원래 자신의 방을 아주 비울 것을 원하고 있었으나 큰 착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가구들로 아늑하게 꾸며진 방을 잊어버리면서 동굴로 변하게 두어야 하는가? 벌써 잊어버려야 하는가? 아무것도 치워서는 안 된다.
그러나 누이는 치워야 한다는 입장이 확고했다. 결국 장의자를 제외한 모든 가구들이 치워졌다. 그는 처참한 마음이 들어 호청 이불에서 나왔는데 마침 벽에 하나 남은 사진 액자가 눈에 띄었다. 급하게 올라가 액자 유리에 몸을 찰싹 붙였다. 누이와 어머니는 다시 그레고르의 방으로 돌아왔다가 벽에 붙은 그레고르를 발견하였다.
오, 하느님.
어머니는 장의자 위에 기절하였다.
이럴 거야, 오빠?
누이는 약을 가지러 옆방으로 가고 걱정이 되었던 그레고르는 누이를 따라갔다. 그러나 할 수 있는 건 그저 누이 옆에 서 있는 것이었다. 누이는 약들을 잔뜩 집어들고 어머니에게로 간 뒤 그레고르의 방문을 쾅 닫았다. 그러다 아버지가 귀가를 하시고 그레고르는 즉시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려고 자신의 방문 앞에 붙어 있었다.
그러나 저 사람이 아버지란 말인가?
전에 그레고르가 업무에서 돌아오면 지쳐 침대에 묻혀 누워있던 사람. 휴일이나 특별한 날 산보라도 나가면 낡은 외투에 감싸인 채 지팡이를 떼어 놓으며 앞으로 나가던 사람이란 말인가. 지금은 은행 사원이 입는 금단추가 달린 빳빳한 제복에 꼿꼿이 서 있으며 두 눈에는 생기가 있었다. 아버지는 커다란 장화를 신고 그에게 다가왔고 그는 달아났다. 아버지가 멈추면 자신도 멈추고 아버지가 움직이면 자신도 움직였다. 아버지는 사과를 들고 공격을 퍼부었고 사과 한 알이 그의 등에 호되게 들어가 박혔다. 방문이 열리며 누이가 비명을 지르고 어머니는 그레고르의 목숨을 보존해 달라고 빌었다. 한 달 이상 사과가 박힌 채로 있어 그레고르의 부상은 심해지고 있었고 움직임도 아주 약해졌다. 대신 거실에서는 보이지 않게 그의 방이 드문드문 열려 있었는데 어느 정도 모두의 허락하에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도 좋은 것이었다. 어머니는 등불 아래에서 바느질을 하고 누이 동생은 양장점 점원으로 일했다. 점차 누이 동생은 출근 전 황급히 발로 음식을 그레고르의 방 안으로 들이밀었다가 저녁에는 빗자루로 휙쓸어냈다.
벽들을 따라 더러운 띠들이 생기고 점차 덩어리와 쓰레기 뭉치가 널려 있었다. 그 사이 가족들은 하숙인들의 세를 놓았는데 그들은 깔끔한 것을 좋아하여 그레고르의 방에 필요 없는 물건들이 점점 쌓였다. 어느 저녁 하숙인들이 저녁 식사를 할 때 누이 동생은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바이올린을 연주하였다. 하숙인들은 따분한 듯 앉아 있었는데 바이올린 소리에 이끌린 그레고르가 방구석에 가득한 먼지들을 뒤집어 쓰고 거실로 나왔다.
음악이 나를 이토록 사로잡는데 내가 한 마리 동물이란 말인가? 누구도 나처럼 연주를 들을 자격이 없어. 내 방으로 들어와 연주해줘.
잠자씨,
하숙인 중 한 명이 그레고르를 발견하고 소리를 쳤다.
이로써 천명하건대 나는 이 집안과 식구들 가운데 만연한 꺼림직한 상태를 고려하여 나의 방을 즉시 비우겠소.
그들은 소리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아버지는 망연자실하여 안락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누이 동생은 손을 탁자로 치며 소리쳤다.
이렇게 계속 지낼 수 없어요. 저는 이 괴물 앞에서 내 오빠의 이름을 입 밖에 내지 않겠어요. 우리는 그것에서 벗어나야 해요.
그 애의 말이 옳아.
이게 오빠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해요. 우리가 이렇게 오래 믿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오빠의 불행이에요. 만약 오빠라면 진작에 자기 발로 떠났을 테지요.
그레고르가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려고 하자 누이는 아버지 뒤로 달려가고 아버지는 누이를 보호하려는 듯 두 팔을 쳐들었다. 그레고르는 아주 천천히 방으로 돌아갔다. 그가 방에 들어가자 누이 동생이 방문을 걸어 잠궜다. 온몸이 아프다가 고통이 약해지며 마침내 없어져 버렸다. 스스로 없어져 버려야겠다는 그레고르의 생각은 누이 동생의 그것보다 더 확고했다. 날이 점차 밝아지는데 그의 머리가 떨어지고 그의 콧구멍에서 마지막 숨이 약하게 흘러나왔다. 이른 아침 가족들은 잠자의 죽음을 발견했다. 가족들은 안방으로 들어갔다. 그 사이 하숙인들도 나와서 그의 시체를 보았다. 침실 문이 열리고 가족들이 조금씩 운 얼굴로 나타났다.
즉시 우리 집을 떠나시오.
겁을 먹은 듯 그들은 슬금슬금 짐을 싸서 나갔다. 잠자씨와 잠자부인, 누이는 각자 세 통의 결근계를 썼다. 그리고 세 식구는 전차를 타고 교회로 향했다. 따뜻한 햇볕에서 그들의 장래의 전망에 대해 희망을 떠올렸다. 딸을 보니 점차 생기도 뛰어가는 모습이었다. 딸을 위한 착실한 남자도 찾아야 할 때가 되었다. 목적지에 이르러 딸이 일어나며 몸을 쭉 뻗을 때 그들의 머릿속에 그 새로운 꿈과 좋은 계획이 확증처럼 비쳤다.